아, 다이렉트였어.
지려. 지려.
공 하나 오면은 그냥 여죠 그냥.
아! 지려. 지려.
원구 마스터다 진짜.
와, 진짜 미쳤다. 와, 뭐야 진짜.
야, 뭐냐?
다 따라잡았어 형님. 지려. 와.
자, 호재가 있다고 한다면 이제 동점입니다.
레전드.
당신 표정을 보고 싶었어.
귀신.
우리에겐 쿠션의 김승준이 있습니다.
당신 뭔데?
정치원 씨 맞돌 짧게?
아, 까비.
아주 짧아.
나이스.